송가인이 단 삼 분 오십사 초 만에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다. 숨 쉴 틈도 없이 몰아치는 그 짧은 시간 속에서 무엇이 폭발했는지, 왜 사람들이 와, 이게 바로 레전드다 라고 외쳤는지, 그리고 어떻게 공신력 있는 지상파와 종합뉴스 채널까지 이 장면을 집중 조명하게 되었는지, 그 뜨거웠던 순간은 그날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회자되고 있다. 그날의 무대는 시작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다. 관객석은 이미 일렁였고 제작진조차 오늘 뭔가 나오겠다는 말이 나올 만큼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송가인이 등장하는 순간 현장의 공기는 확실히 뒤바뀌었다. 화면을 통해 지켜본 시청자조차 그 에너지의 파동을 느낄 정도였으니 현장이 얼마나 뜨거웠을지는 말해 무엇하랴. 그리고 시작된 삼 분 오십사 초. 그 시간은 그저 노래를 부른 하나의 구간이 아니었다. 마이크를 쥔 송가인이 첫 소절을 떼는 순간 시공간이 고정된 듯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정의 나열이 아니라 누군가의 기억을 파고드는 칼날 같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오래된 상처를 감싸 안는 손길처럼 들렸다. 고운 소리와 거친 소리, 절제된 감성과 가슴을 찢는 한의 표현이 한 폭의 그림처럼 흘러갔다. 그 순간을 두고 송가인 삼 분 오십사 초 레전드라는 말이 퍼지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그 무대를 송가인 커리어의 새로운 분기점이라고 했고 또 누군가는 이건 노래가 아니라 예술이라고 평가했다. 에스엔에스에선 짧게 편집된 영상 클립이 수백만 회 단위로 퍼져나갔다. 좋아요와 공유 숫자보다 놀라운 건 댓글이었다. 나이를 막론한 시청자들이 한 목소리로 말했다. 저 삼 분 오십사 초 때문에 하루 종일 울었다. 이건 한국 트로트 역사에 기록될 무대다. 송가인은 왜 송가인인지 이 무대가 다 말해준다. 흥미로운 건 그 분위기가 단순한 팬덤 내부의 열기가 아니란 점이었다. 평소 대중음악 소식에 엄격한 기준을 갖고 보도하는 방송사들까지 이를 다뤘다는 사실이 분위기를 더 뜨겁게 만들었다. 케이비에스의 음악 문화 코너에서는 명품 보컬의 정점을 보여준 무대라는 표현이 등장했고 와이티엔의 문화 소식에서도 짧게나마 이 장면을 조명하며 시청자 반응이 폭발적이다라는 분석을 내놓았다. 이 보도 이후 공신력 있는 방송국에서도 인정했다는 말이 퍼지며 열기는 더 강해졌다. 사실 송가인의 무대가 화제가 되는 건 새삼스러운 일은 아니다. 그녀는 등장할 때마다 존재감을 증명해온 가수다. 하지만 이번 삼 분 오십사 초는 달랐다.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음악이 지닌 원시적인 힘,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 힘이 무엇인지 다시 깨닫게 한 순간이었기 때문이다. 무대의 절정은 마지막 삼십 초에 있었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차분한 시작과 달리 점점 더 고조되었고 마지막 구간에서 터져나온 고음과 감정선은 현장을 완전히 압도했다. 마치 가슴 깊은 곳에서 몇십 년 묵은 한을 뽑아 올리는 듯한 소리, 삶을 버텨온 사람들에게만 나오는 짙은 울림.
그 삼십 초는 관객도 시청자도 심지어 장르 구분조차 잊게 했다. 그저 음악과 감정, 존재가 맞부딪혀 폭발하는 순간이었다. 무대가 끝난 뒤 객석은 한동안 박수 소리조차 내지 못했다. 그리고 어느 순간 폭발하듯 터진 함성과 눈물들. 그 무대를 지켜본 한 관객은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삼 분 오십사 초가 이렇게 길면서도 짧게 느껴진 건 처음이었다. 그 후로 사람들은 그 시간을 기록적인 순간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온라인에서는 반복해서 분석 영상이 만들어졌고 음악 전문가들은 송가인의 발성, 공명, phrasing을 해부하듯 칭찬했다. 팬들은 무대의 장면 하나하나를 캡처해 회자했고 심지어 음악을 잘 모르는 이들조차 이 무대는 직접 들어봐야 한다고 추천할 정도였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정답은 하나다. 진짜 실력은 설명하지 않아도 전달된다. 송가인의 무대는 꾸며진 자극도 과장된 퍼포먼스도 필요하지 않았다. 그저 그녀가 가진 깊이, 삶을 통과한 목소리, 진심 어린 감정이 그대로 전달되었기 때문이다. 진짜는 결국 사람의 마음을 통한다. 그래서 사람들은 삼 분 오십사 초라는 짧은 시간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리고 이 열기는 한 가지 의미를 남겼다. 트로트의 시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더 새롭게 확장되고 있다. 송가인이라는 이름은 그 중심에 있었고 이번 무대는 그 사실을 다시 증명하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그래서 사람들은 외쳤다. 송가인 삼 분 오십사 초나 와, 이건 그냥 가야 한다. 공신력 있는 KBS, 와이티엔도 인정했잖아. 가자! 그 외침은 단순한 유행어가 아니라 그 순간을 직접 경험한 사람들이 느낀 감정의 집단적 호응이었다. 삼 분 오십사 초는 끝났지만 그 여운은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하나는 확실하다. 송가인은 또 다른 레전드 삼 분을 만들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